자, 우리 나루루킥 형님 오랜만에 대리뽑기 좀 해드릴게요. 시원하게. 와, 82레벨 신화 다일이시고요. 와, 간지가 벌써 다르네 그냥. 와, 전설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포요이도류인가 이거? 와, 미친. 다축에다가 8? 와, 8 찰란티? 77에. 형님, 강알스는 조금 아쉬운데요, 이거? 이거 맞아? <laughs> 4룬? 아니, 강알스 조금, 이거 살짝 문제 있는데, 강알스는? 2알스 정도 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형님? 와, 템 지리고, 근댐 233에 근명 401이고요. 그 다음에 전스가 뭐가 있을까? 파이널 번, 아머 브레이크, 섀도우 대시 있고. 와, 뭐 스킬 전스 다 있으시네. 오. 아, 악센 전템으로 넘어가려고 하신다고? 휘장. 뭐 당연히 끝까지 다 돼 있고요. 와. 만. 오, 초록색 근댐이. 어? 뭐라나? 형님, 이 근댐이 무게, 형님, 이거 근댐이 무게 50 살짝 불편한데요?
슬램덩크님 구독 감사합니다.
근댐 3 근명이. PVP 근댐 3. 오. 야, 그래도 싹 다 3급으로 맞춰놓으셨네. 엘릭서 풀 엘릭서고, 하프 엘릭서도 지금
슬램덩크님 구독 감사합니다.
63개 드셨고, 네. 탈리스만 같은 경우에는 아덴 17단계, 14, 15, 14, 12, 16. 오. 야, 야무진데요? 자, 일단 제가 어저께 성당에서 필이 좋았기 때문에, 야, 근데 이거 신화스킬 뽑기 3%? 3%라고요? 아니, 나루루키 형님 제가 전에 잘 못 뽑아드려서 가지고 오늘 좀 진짜 이거 뽑아드려야 되거든, 진짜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설 스펠북, 영웅 스펠북, 스펠북 뽑기의 장인 박한수입니다. 자, 오늘 저한테 신화 스펠북 뽑기 대리 컨텐츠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영스 전스에 이어서, 예, 며칠 전에 전스 뽑은 거 영상 올렸는데 드디어 신화 스펠북 뽑기에 도전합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 지금 맡겨주신 형님께서 전설 인형하고 그리고 신화 스펠북을 좀 뽑아달라고 맡겨주셔가지고 한번 야무지게 제가 이제 전설 평정했으니까 신화 스펠까지 시원하게 뽑아보겠습니다. 가볼게요. 일단 이거 있잖아요. 잠깐만, 이거 600개면 돈이 얼마예요? 형님들 이거 600개 돈이 얼마야? 이거 3%랑 6% 차이는 좀 많이 클 것 같은데? 잠깐만, 사과 마저 먹고 가자. 사과의 기운을 받아서.
자, 일단 최상급 뽑기부터 가볼게요. 아, 그렇지, 좋아. 스타트 좋고요. 형님들 전인업 좀 쳐주세요. 전인업! 우리 나루루킥 형님 제가 시원하게 전인 좀 뽑아드릴 수 있도록. 나와라 전인, 진짜 나와라. 아, 이거 전인 무조건 뽑아야 되는데 저거 3%가 진짜 너무, 와. 아, 영웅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 제발 전설 한 개만 생뽑으로 주세요. 제발 우리 나루킥 형님 거 진짜 내가 뽑아드려야 돼 진짜로. 제발요. 제발 제발 택진이 형 제발 제발. 와, 제발 제발. 와, 아니 영웅이 한 개도 안 나온다고? 아니 이거 잠깐만, 이거 좀 너무 심한데요? 아니 잠깐만, 지금 이거 88만원어치 다 산 거 아니야? 아니 영웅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 왔다 형님들, 느낌 왔다. 이거 신화스킬 나올라나 보다. 어! 드디어 영웅 하나 나왔, 영웅 두 개, 영웅 두 개, 영웅 두 개 나왔고요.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형님들. 제가 전설 스킬 뽑을 때도 전변 전인 다 안되고 마지막에 전스 됐습니다. 삘 왔어요. 이거 제가 3% 뚫고 신화 스킬 뽑아드립니다. 네, 삘 왔어요 진짜로. 3% 확률이거든요. 3%. 나 박한수 영스 뽑고 전스 뽑고 이제 신화 스펠에 도전합니다. 제발 갑니다. 택진이 형 제발요. 제발.
꺼져.
두 번 도전 가능합니다. 두 번. 제발. 어우 제발. 어우 못 보겠다 씨. 아직 한 번 더 남아있습니다. 로롱이 안녕. 아직 한 번 더 남아있어요. 할 수 있잖아. 제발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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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져와 전설면 전설인형 제발.
3%의 확률. 제가 한 번은 실패했지만 한수야, 너 할 수 있잖아. 너 이거 뽑아 드릴 수 있잖아, 한수야. 진짜 나루루킥 형님한테 진짜 할 수 있잖아. 택진이 형, 저 면 좀 살려주세요. 택진이 형, 제발. 이틀째예요, 택진이 형. 제발, 제발, 제발. 이거 전설 2개 나올 수도 있어, 진짜로. 예, 지금 영웅이 망했기 때문에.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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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응, 아니야. 제발. 한수야, 쫄지마. 야, 10%가 뭐 어렵냐, 한수야? 야, 쫄지마, 한수야. 그냥 넣으면 나오는 거야. 쫄지마. 보라색 번개 주세요. 나 진짜 간다. 간다. 간다, 택진이 형 간다. 간다, 제발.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진짜 가자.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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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제발, 제발. 파란 번개? 파란 번개? 제발. 신화? 신화? 제발. 그렇지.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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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이겨줘. 제발. 제발. 그냥 죽여줘. 때려 죽여줘. 때려 죽여줘. 죽여줘. 아, 제발. 제발 일어나. 제발, 제발, 제발 일어나. 제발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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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이 새끼야. 일어나. 지금이다. 제발. 가자. 진짜 제발. 35%. 좋다. 35%. 화염의 활 빼고 제일 높다. 제발. 참치, 참치, 참치. 나이스! 됐다! 그렇지! 쩔었어! 나이스!
제발. 택진이 형 아까 내 전인 안 줬으니까, 제 전인 안 줬으니까 나루루킥 형 전인 주세요. 제발 제발 보라색 제발. 아 제발 하나 더.
꺼져.
아, 한 번 더 가능할 거야. 한 번 더 가능할 건데, 아 진짜 끄집어낼 거야. 갑니다. 간다, 나 진짜 간다. 진짜 제발 택진이 형 나 간다. 리모컨 눌러줘야 돼, 알았지? 간다. 지금 간다. 제발. 잘못했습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자, 크기도 1,500원인데 이 정도면은 아주 괜찮아요. 예.